안녕하세요. 아트엔와이씨가 만드는 미술 투자로 부자 되기 Artist 티비입니다. 최근에 뉴스를 보면 중국에서 일부 소형 은행들한테 돈을 맡겼다가 찾을 수 없게 된 예금주들이 대규모 시위를 하면서 유혈 사태가 일어나는 이런 뉴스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전 세계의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어느 정도 이런 일들은 예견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제목에 어, 일조가 넘는 그 부자들, 재산이 일조가 넘는 그 부자들이 중국 밖을 빠져나가고 있는데 이 돈이 다 어디로 가나 이렇게 제목을 붙였는데요. 이 일조는 음, 그들의 자산이 아니라 이제 비자금만 일조란 뜻이에요. 숨겨준 비자금만 일조가 넘는 그런 부자들 말하는 거예요. 이미 그들은 몇 년 전부터 돈을 해외로 빼돌리기 시작했죠. 자, 왜냐하면 중국 정부에서 어, 이렇게 비자금을 숨긴다든지 뒷돈을 받는다든지 블랙머니를 만드는 것에 대한 굉장히 강력한 규제를 하고 아주 강도 높은 처벌까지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돈 세탁을 해서 해외로 돈을 빼돌려야 되는데, 여러분 금이라든지 현물을 가지고 밖에 나가는 게 쉽지 않아요. 특히 현금은 더 그렇고요. 중국에서 그 런민피를 가지고 공항 밖을 나가려면 예, 바로 잡힙니다. 그래서 이들이 수년 전부터 계속 돈을 조금씩 바꿔왔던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비트코인 채굴장에 가서 직거래를 하는 겁니다. 지금은 현재는 중국에서 그 채굴장도 강력한 규제를 했기 때문에 어, 채굴장이 문을 닫고 미국으로 많이 떠났어요. 그래서 이제 순위가 좀 바뀌긴 했지만 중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채굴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채굴장에서 어, 이 현금을 가지고 바로 직거래를 합니다. 그래서 개인 지갑으로 비트코인을 옮기고 일부는 비트코인으로 또는 일부는 유에스디티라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옮겨져서 해외로 유출됐어요. 미국으로도 많이 갔고 그 다음에 한국으로도 많이 갔었죠. 그래서 생긴 게 바로 김치 프리미엄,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지난 상승장에서부터 비트코인 김치 프리미엄이 없어졌어요. 한국에서 돈 세탁을 하기 시작, 하지 않기 시작했다는 말이겠죠? 미국에서는 그 이십 대의 아주 젊은 중국 여성들이 굉장히 비싼 슈퍼카를 타고 다니는데요. 음, 한 이십억, 삼십억이 넘는 맥라렌, 파가니 이런 자동차를 타고 다닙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아, 저 친구들은 부모를 잘 만나서 저렇게 사치를 하고 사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단순한 분이세요. 개인 지갑으로 옮겨온 그 암호화폐를 여기서 미국에서 이제 트랜스퍼를 하는 거죠. 트랜스퍼를 해서 빨리 자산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현금화를 시키거나, 근데 현금화를 시키면 어떻게 되죠?
다 카운트가 됩니다. 다 잡혀요. 그래서 그 바꾼 돈을 자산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자동차를 구입하거나 부동산을 구입하거나 이렇게 하는데요. 얼마 전까지는 그게 이제 된다고 생각을 했겠죠. 블록체인은 어떻게 어떤 식으로 들어오고 나가고 이런 것들이 모두 기록됩니다. 탈중앙화 코인, 익명성 코인. 사실 말이 좋아서 익명성이고 탈중앙화지 필요에 따라서 그렇게 이름을 붙이고 그냥 합의하에 이거는 이렇게 하지 말자라고 하는 것일 뿐이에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블록체인, 암호화폐는 다 그 기록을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 어, 부동산을 샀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기록에 남는 현금화를 시켰다든지 이렇게 할 때 돈이 들어오고 나가고 어떤 기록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규제 당국에서 마음을, 마음만 먹으면 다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 어, 자산을 뭐 비트코인이나 뭐나 이렇게 다 바꾸잖아요. 최근에 옥션에서, 크리스티 옥션에서 비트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받아들여서 그림을 비트코인으로도 살 수가 있게 됐거든요. 네, 이 돈들이, 이 많은 돈들이 결국 자산으로 치환이 되는데, 음, 돈을 들고 나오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암호화폐로 트랜스퍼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돈이 미술품으로도 가고 와인으로도 가고 자동차, 이제 자동차 중에서 사자마자 값이 떨어지는 그런 자동차 말고 사자마자 값이 올라가는 자동차도 있습니다. 그런 자동차로 갔다는 거죠. 그리고 이민을 가기도 했는데, 어, 지금 미국에서는 그 황금 비자라고 해가지고 중국인들이 얼마 이상을 가지고 오면 비자를 바로 주는, 영주권을 주는 그런 제도가 있었는데 이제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자금을 이동시킬 때 유에스디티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많이 사용을 했는데요. 어, 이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티가 일 달러에 일 유에스디티를 찍어내야 되는 거예요. 어, 이렇게 암호, 어, 암호화폐가 법정화폐를 담보로 찍어내는 돈인데 일 달러가 안 들어갔는데 일 테더를 찍은 것 같은 증거가 많이 나와서 조사에 착수를 해서 지금 조사 중이기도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표에서 지금 불가능한 삼위일체라는 것이 나오죠. 이 표는 로버트 멘델의 불가능한 삼위일체라는 화폐 이론입니다. 로버트 멘델은 천구백구십구 년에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경제학자입니다. 먼저 기축통화인 달러를 이 표에 맞춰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달러는 어떻죠? 자유로운 자본 이동이 가능합니다. 달러를 전 세계가 쓰고 있죠. 그러니까 자유롭게 자본이 이동돼야 돼요. 그리고 독립적인 통화 정책을 펼칩니다.
독립적으로 달러를 많이 발행을 할 수도 있고 긴축을 할 수도 있죠. 그런데 환율이 어떻죠? 환율은 고정적이지가 않습니다. 환율은 왔다 갔다 하죠. 그러니까 두 가지 요소는 만족을 시키고 한 가지는 만족을 시킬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한번 볼게요. 스테이블 코인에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법정 통화를 담보한 것, 그리고 암호화폐를 담보한 것, 아니면 담보가 없는 형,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먼저 법정 통화 담보형, 일 달러를 가져오면 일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것은 자유로운 자본 이동이 가능하고, 자, 암호화폐는 자본 이동이 가능하죠. 전 세계 어디나 슝슝슝 날아다닙니다. 고정 환율, 그러니까 스테이블이죠. 환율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독자적인 통화 정책 안 됩니다. 우리 지금 더 필요하니까 좀, 좀 더 찍을게, 이런 거 안 돼요. 무조건 담보를 가져와야 찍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암호화폐 담보형이 어, 어떤가 볼게요. 암호화폐 담보형. 자유로운 자본 이동은 가능하다. 독자적인 통화 정책, 마음대로 발행을 할 수 있다. 그러나 환율이 고정적이지 않다. 가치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에요. 애초부터. 이걸 보면 루나 테라가 얼마나 어이없는 프로젝트인지 알 수가 있죠. 애초부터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걸 알았다면 투자를 하지 않았을 텐데, 그죠? 그렇다면 이제 그림을 담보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뭔가에 담보를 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찍어내는 거예요. 자, 그림을, 예술 작품을 담보를 하는 거예요. 엔에프티가 될 수도 있고요. 그럼 자유로운 자본 이동은 가능하다. 환율이 고정적이지 않다. 통화 정책 자유롭게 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애초에 이거는 통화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고정 환율이 아니라는 거는. 그죠? 통화가 될 수 없어요. 지금의 엔에프티 같은 거예요. 엔에프티 같은 거기 때문에 미술 작품을 담보로 하는 거는 스테이블 코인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통화가 되는 것은 불가능하다입니다. 자산은 될 수 있지만 통화는 안 돼요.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엔에프티를 공부하고 우리가 알아가는 건 굉장히 중요한데 아직은 좀 아니에요, 여러분. 아직은 아니니까 투자를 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은행에서 이렇게 뱅크런 사태가 일어나는 이유는 은행이 우리의 돈을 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 현금을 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보냈다 치고 숫자만 기록을 해주는 거예요. 예, 있다 치고 숫자를 기록하는 거죠. 그래서 내 돈을 가지고, 가지고 갔으면 내 돈을 내가 가지고 가고 싶을 때 바로 찾을 수 있어야 되는데 은행에서 그만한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찾으러 오면 이렇게 셔터 문을 내려버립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엔에프티라고 해서 다를까요? 엔에프티는 과연 어떨까요?
이 엔에프티가 주소를 거래하는 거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이 주소를 사고 파는 거예요. 우리는 이 주소에다가 가치를 매기고 돈을 지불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 디지털 주소가 가치가 없는 것은 아니에요. 디지털 주소가 정말 실물이라면. 블록체인 암호화폐 시대가 도래를 하면 중개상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은행, 은행처럼 중간에서 거래를 홀드를 해가지고 뭔가 컨트롤 해주는 컨트롤 타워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신뢰와 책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모든 블록체인이 다 그렇게 되느냐, 모든 암호화폐가 그렇게 신뢰할 수 있고 책임을 질 수 있는 시스템이냐, 그게 아니라는 데 이 함정이 있어요. 책임을 질 필요가 없고 믿을 수 있으려면 실물이 이동해야 됩니다. 디지털 주소라고 할지라도 진짜 실물이 가야 돼요. 내 지갑 안에, 내 전자지갑에 내 것이 바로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찾고 싶을 때 언제든지 찾고 보내고 싶을 때 언제든지 보낼 수 있는 그 실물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갖다 치고 기록을 해주는 건 필요 없다 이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현존하는 블록체인 기술 중에 실물을 아주 빠른 속도로 저렴하게 이동시킬 수 있는 그 기술을 가진 블록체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좋은 기술이 나오겠지만 이 기술을 실제 사용하려면 엄청나게 많은 테스트를 거쳐야 되는데 거기에는 많은 돈과 시간이 걸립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은 블록체인 시대가 와도 실물이 이동하는 그 어떤 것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실물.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시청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